자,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수능에 맞춰서 그냥 빈칸 추론을 하는 거랑, 그냥 내신 대비를 이용해서 이제 빈칸 추론, 이제 너가 증명하는 문제가 반드시 하나 나올 거기 때문에, 이제 서술형에 빈칸 추론 하는 거랑 이거를 둘 다 다 맞춰야 되니까, 이제 수능형으로 따지면 앞에 설명이 쭉 나와 있고 빈칸이 하나 있고 또 설명이 쭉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를 증명해 나가는 과정들을 전체를 이해할 필요 없이 얘 빈칸을 채워 나가기 위해서는 얘네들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빈칸 추론은 쉽습니다. 그리고 작년까지, 그러니까 올해 수능까지 빈칸 문제는 항상 뭐? 조합, combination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수열이나 이런 파트로 나온 게 아니었으니까. 근데 너희들은 또 바뀔 수 있는 시점이어서 준비를 또 해야 되니까. 근데 학교 내신 대비를 하려면 전체 과정을 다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얘 증명하는 걸 할 텐데, 등식의 증명이랑 부등식의 증명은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알겠죠? 그리고 제일 처음에 우리가 만들어가는 빈칸을 만들어 나가는 유도하는 과정들은 굳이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없어요. 알겠죠? 천재들만 아는 거고 우리는 굳이 몰라도 되고 그 내용은 처음에 설명이 다 돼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는데, 우리가 하는 건 논리는 이거예요. 얘를 풀어나가는 논리는 도미노입니다. 자, 도미노인데 도미노가 이렇게 세워져 있을 거란 말이야. 맞지? 그때 내가 첫 번째 걸 넘길 거야. 됐지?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뭘 하나 만들 거냐면, 아, 중간에 뭔지 모르겠지만 얘가 넘어지면 얘도 당연하게 뭐 해질 거야? 넘어질 거잖아. 맞지? 그럼 내가 첫 번째가 넘어지면 그 다음 두 번째도 넘어지고 세 번째도 넘어지고 네 번째도 넘어질 거라. 맞나? 그러니까 첫 번째가 넘어집니다. 요거 하나랑 하나가 넘어지면 다음 것도 반드시 넘어집니다. 두 개를 증명해 놓으면 이 전체 도미노는 계속 다 뭐 해질 거야? 넘어질 거다. 요걸 보여주는 거예요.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요 첫 번째 내용과 그 다음 얘에서 얘 만들어지는 과정, 이거를 우리가 해 나갈 거예요. 알겠죠? 자, 서술할 때와 우리는 문제 풀 때는 분명히 조금 다른 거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요 한 문제 설명하는데 한 20분 걸릴 거예요. 잘 들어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럼 최소 자연수는 n equal 얼마일 때? 1일 때부터 시작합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첫 번째 우리가 보여준 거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지는 거 보여주니까 첫 번째 n equal 1일 때를 생각해서 그때 좌변과 우변이 같음을 먼저 보여줍니다. 됐습니까? 그럼 좌변은 어떻게 돼요? 1 집어넣으면 끝항이 3의 0승이니까 얼마? 좌변은 1이에요. 됐죠? 우변은 얼마죠?
여기 1 집어넣는 거니까 2분의 얼마? 3의 1승 빼기 1이니까 얘도 얼마예요? 1이네요. 고로 얘네들이 같으니까 우리는 저 식이 뭐한다? 성립한다. 먼저 보여줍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쌤이 금방 얘기했지만 얘가 넘어지면 얘도 뭐 할 거라고? 넘어질 거라고만 보여주면 돼요. 맞죠? 그럼 나는 얘가 성립한다고 넘어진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이 넘어지는지 안 넘어지는지만 보여주면 돼. 되겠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는 n equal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n equal k일 때 뭐 한다고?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야. 그럼 n equal k일 때의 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쭉 해서 어디까지? 3의 k-1승이잖아요. 맞죠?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예요? 2분의 3의 k승 마이너스 1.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얘기했잖아? 그럼 나는 그 다음 번째 항도 뭐 해야 돼? 성립함을 보여줘야 되잖아. 맞지? 그러면 자, 우리는 그 과정이 여기 적혀 있어야 되고 결과적으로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 과정은 n equal 얼마일 때? K 플러스 1일 때도 뭐 해야 돼? 성립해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저 식에다 집어넣으면 1 더하기 3 더하기 하나 더 적을까? 3의 제곱 중에서 얼마? 3의 k승일 때 식이 얼마? 2분의 3의 k 플러스 1 빼기 1이 만들어져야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결과를 먼저 적었어요. 됐어요? 즉 내가 이 식을 변형을 해서 얘가 되게끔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맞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지금 현재 이 식에서 얘를 만들어 나갈 때 그럼 결국 보면 좌우변 중에 좌변에 누굴 더해주면? 3k를 더해주면, 즉 좌우에 3의 k승을 뭐 해주면? 더해주는 거지. 그래도 식은 변함이 없을 거니까. 맞아요? 그럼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쭉에서 어디까지? 3의 k-1승을 지나서 3의 k승이 됐고, 그럼 얘랑 얘랑은 이미 똑같아졌지. 맞지? 그럼 나는 2분의 3의 k승 빼기 1 더하기 3의 k승이 얘가 얘하고 뭐하면? 같으면 답이 만들어지는 거죠. 맞죠? 이해됩니까? 그럼 얘랑 얘, 이제 얘를 만들자. 그럼 얘는 3의 k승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요?
요게 2분의 1이고 얘는 얼마? 1이니까 3의 K승 묶지 말고 얘를 2분으로 고치면 어떻게?
2분의
2분의 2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네.
그럼 정리하면 2분의 얼마? 3 곱하기 3의 K승 빼기 1이 될 것이고 얘는 2분의 결국 얼마? 3의 K 플러스 1승 빼기 1이니까 이 식이 됐네요. 맞죠? 오케이? 그러므로 즉 답을 적을 때는 양변을 더해서 맞습니까? 했더니 이 식이 n equal k 플러스 1일 때도 뭐하더라? 성립하더라. 이렇게 보여주면 끝인 거지. 되겠습니까? 자, 문제 하나 더 볼게요. 이제 751번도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이제 다 만들어져 있잖아요. 맞죠?
쌤, 근데 수학적 계산법에서는 일단 첫 항하고 NEK일 때 NEK 플러스 1일 때 한다 하고 양 끝에 하고 가운데 것만 맞추면 다 되는 거예요.
어? 어. 어. 네, 가운데 거 맞추면 다 돼요. 문제 자체가 유형이 그거밖에 없어요.
음,
똑같이. 자, 책에 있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니까 n이고 1일 때 성립함을 뭐한다? 보여줍니다. 됐습니까? 좌변 우변이 뭐하더라? 같더라. 두 번째, n equal 얼마일 때?
K
k일 때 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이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맞죠? 그럼 나는 밑에 답에다가 n equal 얼마일 때?
K 플러스
k 플러스 1일 때 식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1 더하기 2 더하기 쭉 해서 k 더하기 k 플러스 1일 때 식이 얼마? 2분의 k 플러스 1에 얼마? k 플러스 2가 되면 이해돼요? 난 이 식을 만들어준다고. 지금 현재 이 식을 뭐해서? 양변에 똑같이 얘를 만들기 위해서 얘가 k 플러스 1이 더해졌으니까 나는 양변에 k 플러스 1을 뭐했다? 더했다라고 적는 거야. 그럼 가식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2분의 k에 얼마? K 플러스 1이 적혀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빈칸 채워나가는 위에서 밑에 만들어진 지금 얘 k 플러스 1을 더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똑같이. 됐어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 식을 정리해서 뭐가 되게끔? K 플러스 1일 때의 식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얘하고 똑같아지게끔. 그러면 얘 정리하면 얘는 얼마? K 플러스 얼마? 2. 그러면 이 식 자체가 얘랑 여기까지 만드는 식 자체가 K 플러스 얼마일 때?
1.
1일 때도 성립하게 된 거죠. 맞죠? 첫 번째가 넘어졌고 중간에 넘어질 건데 그 다음부터 반드시 넘어질 거다를 보여주는 거예요. 되겠니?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다 패턴이 뭐다? 얘와 똑같습니다. 되겠어요? 똑같은 수를 더해주거나 혹은 지금 식이 곱하기를 만들어서 똑같은 수를 뭐 해주거나 곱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이제 뭐 부등식은 증명이 다르다고 이야기했어요. 맞죠? 자, 우리 부등식 한번 볼게요. 자, 내가 증명하고자 하는 게 x가 1보다 크다. 얘를 증명하고 싶어. 그럼 내가 막 과정 중에 x가 2보다 크다라고 나왔어. 과정에서. 맞아요? 자, 다시. 내가 식을 막 변형을 해가지고 x가 2보다 크다가 나왔어요. 결과로. 내가 만든 결과는. 근데 내가 증명해야 되는 건 x가 1보다 크다라고 나왔습니다. 맞나요? 그러면 나는 제대로 증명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과정에서 x가 2보다 크다 나왔는데 결과가 x가 1보다 크다.
내가 증명하고자 하는 건 x가 1보다 크다를 증명해야 돼요. 맞죠?
네.
근데 과정 중에 해보니까 결국 x는 2보다 크더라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네.
그럼 나는 제대로 증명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한 거예요.
제대로 한 거예요. 알겠죠?
네.
내가 1보다 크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건데 실제로 보니까 2보다 커요. 맞죠? 그럼 얘는 1보다 큰 거예요? 아니에요?
맞아.
맞죠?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하면 내가 증명해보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더라 이게 나왔어요. 과정 중에. 됐어요? 그럼 얘보다 크다고 나왔는데 얘보다 크다는 걸 증명해야 되잖아. 맞지? 그럼 마이너스 1보다 크면 0이나 마이너스 0.5는 얘에 해당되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럼 얘는 오류가 된 거죠. 이해됩니까? 부등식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넘겨봐봐요. 자, 여기 전부 다 등식인데 756번 한번 볼게요. 오, 미쳤네. 오, 돌았나봐. 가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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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오씨. 깜짝이야. 자, 이건 부등식이에요. 자, 내가 증명하고자 하는 건 저식입니다. 맞나요?
네.
자, 내가 증명해야 되는 게 얘인데 나온 결과가 얘예요. 맞죠? 그러면 내가 지금 생각하건대 새로 만들어지는 이 숫자가 이 숫자보다 뭐 해야 돼? 커야 되죠. 맞죠? 요걸 기억합시다. 알겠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h가 양의 실수일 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이 성립하면 보여라. 그럼 n equal 제일 처음에 얼마부터? 1일 때부터. 그럼 좌변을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1 플러스 h의 얼마? 제곱은 1 플러스 얼마? H의 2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그럼 1 플러스 2h보다 크냐라고 묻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럼 얘는 얼마? h제곱 플러스 2h 플러스 얼마? 1이니까 요만큼 더 큰 거 맞죠?
네.
이해됩니까? 그러면 일단 가식에는 1 플러스 얼마예요?
2H.
2h라고 답을 적어야 돼요. 되겠니? 그래서 지금 크다는 걸 증명하려면 대소 비교하는 방법 몇 가지? 차, 제곱의 차, 비율이잖아요. 맞죠? 그럼 증명하기 위해서 얘에서 얘를 빼본 거예요. 그랬더니 0보다 뭐예요? 커요. 되겠어요? 그래서 가는 식이 성립함을 먼저 보여줍니다. 2h. 그럼 n equal 얼마일 때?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고 했으니까 K일 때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1 플러스 h에 얼마? K 플러스 1승이 1 플러스 h 얼마? K 플러스 1 됐어요? 내가 만들어야 되는 식은 n equal 얼마일 때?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적으세요. 얼마일 때? K 플러스 1일 때 맞니? 그럼 K 플러스 1이면 1 플러스 h 얼마? K 플러스 2승이 1 플러스 h 얼마? K 플러스 2보다 크다는 거. 됐어요? 되겠니? 그럼 나는 얘랑 얘랑 모양을 똑같이 만들고 해서 양변에 1 플러스 h를 뭐 한다? 곱한다. 그래서 양변에 뭘 곱하면 얼마를? K 플러스 1을 곱하면 되겠습니까?
H 플러스 1.
아, 1 플러스 h를 곱해야 되네? 미안. 1 플러스 h를 곱하면 그럼 1 플러스 h 얼마? K 플러스 2승이고 1 플러스 h에 k 플러스 1에 얼마? 1 플러스 h를 내가 곱했다고요. 맞죠? 그럼 내가 만든 식이 이거잖아요. 맞죠? 얘가 이 숫자보다 뭐 해야 돼?
가.
크면 증명이 된 거라고 이해됩니까?
어.
되겠어요?
네.
내가 얘가 x가 2보다 크다가 나왔고 얘가 x가 1보다 크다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 이 만든 숫자가 실제로는 이거보다 뭐 하더라?
네.
크더라. 이렇게 될 거니까 이해돼요? 그럼 잘 봐. 지금 현재 그럼 나는 1 플러스 h인데 갑자기 식이 나와요. 뭐가? 얘에서 갑자기 이걸 빼요. 맞아요? 지금 저기에 있는 여기에 1번 라인에 있는 게 2번 라인에 있는 게 1번 라인에 있는 게 얘고요. 2번 라인에 있는 게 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얘를 빼보는 거예요. 그게 0보다 크니까 얘일 때도 뭐하더라? 성립하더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되겠어요? 그럼 실제로 얘 계산해요. 그럼 어떻게 돼?
1 플러스 h에다가 얘 이렇게 곱하기 할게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얼마야? h k 플러스 1에다가 얼마? 1 플러스 h고, 그거에서 누구 뺀다고? 1 플러스 h에 k 플러스 2를 빼보는 거죠. 맞죠? 되겠습니까? 그럼 직접 빼자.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h. 아, 얘 정리 어떻게 해야 되니? 하기 싫은데? 요거랑 이렇게 곱하면 얼마? H에 k 플러스 1 맞니? 플러스 요거랑 h랑 곱하면 h제곱에 k 플러스 1 맞아요? 얘들아 맞아요? 빼기 1 빼기 h에 k 플러스 2잖아. 요렇게 두 개 묶으면 h에 k 플러스 2인가 맞아요? 얘랑 얘랑 뭐해지고? 사라지고 맞아요? 1, 1도 사라지네요. 맞니? 그럼 남는 건 누구만 남아요? 얘만 남아요. 그러면 h제곱에 k 플러스 1인데 k는 양수 맞습니까? 저기 1, 2, 1보다 큰 1, 2, 3, 4, 5 n equal k 때니까 되겠어요? 그럼 h제곱도 양수니까 얘 전체가 0보다 뭐예요? 커요. 그러면 지금 현재 다에 들어가는 게 누구예요? K 플러스 얼마? 1인 녀석이에요. 되겠습니까? 자, 어? 얼마? <coughs> 이해돼요? 얘네들 패턴이 다 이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물을게요. 내가 x가 1보다 작다는 걸 증명해야 돼요. 맞죠? 그럼 내가 x가 2보다 작다고 나왔어요. 그럼 맞아요? 틀려요? 잘못된 거고 얘가 0이 나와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이 숫자와 이 숫자와 비교했을 때 얘가 더 뭐해야 돼? 작아야 돼. 크다라고 하면 얘가 더 커야 돼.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되겠니? <coughs> 패턴은 n equal k일 때 그리고 n equal k 플러스 1일 때 식 만들어서 대부분 다 왼쪽을 똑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떤 수를 더하거나 혹은 곱하거나 해서 얘네들을 뭐한다? 비교한다. 되겠습니까? 패턴이 답니다. 이게. 그래서 뒤에 넘겨도 다 뭐 한 거예요? 똑같은 것들이에요.
선생님, 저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두 개가 같아도 증명이 돼요.
빈칸 채우는 것들. <coughs> 얘네들이 같으면 되죠.
네.
얘네들이 같아도 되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입만은 더 크다라고 나오는 거니까 되겠어요? 같아도 증명은 되죠.
그럼 귀납적 증명법은 완벽한 증명법이에요?
간접 증명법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증명법이 종류가 몇 개? 크게는 두 가지잖아요. 증명이.
직접 증명이랑 뭐? 간접 증명이랑. 됐습니까? 직접 증명은 A는 B고 B는 C고 C는 D니까 A는 D이다. 이렇게 만들어 나간 직접 증명법이에요. 되겠습니까? 그럼 직접 증명법은 언제 다 배운 거예요? 고1 때 다 배운 거예요. 언제? 2학기 내용 전에. 1학기 내용을 하면서 다 배운 거예요. 그럼 간접 증명법은 2학기 때 배워요. 제일 먼저 배운 게 뭐? 대우증명법. 원명제를 쓰는 게 아니라 무슨 명제? 대우명제를 써서 증명하는 거. 되겠습니까? 두 번째는 귀류법. 루트 2는 무리수이다를 증명할 때 아니다. 루트 2는 유리수이다 해보니까 뭐가 생겨? 오류가 생겨. 그러니까 뭐가 된다? 무리수가 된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이 지금 현재 우리가 한 뭐? 귀납법. 되겠습니까? 이 세 개의 증명법이 간접 증명법인데 지금 수학적 귀납법 빈칸 채우는 건 다 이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똑같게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x가 2보다 크다, x가 1보다 크다 해서 얘가 얘보다 뭐하네요? 크네요. 이렇게 해서 찾아나가는 거. 정확하게 숫자를 찾아나가는 게 아니라. 되겠습니까? 이러한 문제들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수원, 수투, 미제까지 다 끝내고 나면 이제 수능 기출로 넘어갈 거잖아요. 맞죠? 자, 우리 반은 수능 기출을 할 때 마플 총정리를 할 겁니다. 마플 총정리를 하면 수능 문제뿐만 아니라 평가원, 그리고 걔네 문제에서 만든 거, 그 다음에 경찰청, 교육청, 그리고 사관학교, 경찰 문제, 경찰대 문제.
경찰청은 뭐예요? 경찰대?
경찰대 문제, 그 다음에 사관학교 문제까지 싸그리 다 풀고 수능을 칠 겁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완벽하게. 네.
그거마다 다 약간 성격이 다르지 않아요?
네, 달라요.
뭐 어떻게 달라요?
조금 더 안에 파고든 게 경찰대랑 수능, 그거, 사관학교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더 생각하는 문제들. 나중에 여러분들 문제 보면 알게 돼요. 지금은 그런 거 상관하지 말고 개념 잡고 문제 풀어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수원이 이제 요게 하게 되면 이제 일단락 되는 거잖아요. 맞죠? 수원 끝나고 나면 수원 복습을 다시 할 거예요. 알겠죠? 각자 문제집을 정해서 다시 문제를 할 거고, 그리고 그 너가 물리하는 시간 동안 다시 문제 풀면서 개념 잡을 거 다시 잡고 하고, 수투 나갈 건데 수투는 너가 배우긴 했지만 개념을 다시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는 아주 어려운 고난이도 문제까지 뭐 할 수 있게끔 다 풀 수 있게끔 잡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라든지 접선의 방정식 뭐 이상한 것들까지 싸그리 다 해서 할 겁니다. 좀 복잡하고 어렵게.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잡을 거니까 조금 내용이 방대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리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정리한다고 해서 문제에 바로바로 적용될 건 아니란 걸 쌤도 알고 있으니까 끝나고 나면 또 다른 문제 또 통해서 문제 풀고 방법이 없습니다. 학교 부교재 있을 거니까 부교재를 풀고 교과서 풀고 시험 대비 문제 풀고 쭉쭉쭉쭉 할 거니까 할 건 많아요. 알겠죠? 그래서 쌤이 원래 이거를 1, 2, 3 스텝까지 다 풀어가면서 2월 때까지 끝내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우리 지금 현재 1, 2만 풀면서 다 했잖아요. 맞지? 3는 이제 다 스킵을 했으니까 지금 민설이도 까먹은 부분들이 생기고 경석이는 안 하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문제가 생겼는데 수투는 또 완전히 또 다른 거니까. 자, 미리 얘기할 건데 미적에 있는 수열의 극한부터 시작할 거예요. 알겠죠? 자, 이거는 쌤이 그냥 프린트물로 내줄 겁니다. 프린트를 내주고 우리가 무한대 개념을 먼저 잡고 나서 지금 수를 배웠잖아요. 맞죠? 수열의 극한을 하고 그 다음 수투 내용을 하면서 플러스 미적 공식을 가지고 와서 같이 한꺼번에 할 거예요. 자, 너 혹시 문과 시험을 치더라도 얘네들 알고 시험 치면 좀 더 편하니까 같이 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 전체 개념을 잡고 요거 해서 쌤은 3개월에서 혹은 4개월 정도 바라보고 있어요. 알겠죠? 싹 다 마무리하고, 그리고 너희들을 너무 잘할 거라 생각하지도 않고 못할 거라 생각하지도 않고 모르는 것들은 1대1로 잡아주면서 할 거니까 겁먹지 말고. 알겠죠? 쌤 아까 전에 쌤 친구한테 연락이 왔는데